네, 안녕하세요. 차대리티비의 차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다이어트 건강기능식품입니다. 제가 건강기능식품 마케터로서 한 사 년 정도 근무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질문들을 받는데 그 중에서 이 다이어트에 관련된 질문들은 정말 끊이지 않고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중에서 가장, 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은 질문 두 가지를 꼽아서 이 영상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가르시니아캄보지아 추출물 제품과 녹차 추출물 제품 어떻게 다른가요? 입니다. 우리 회사 큐브미 브랜드에는 이렇게 블럭 큐브와 커트 큐브가 있습니다. 이 블럭 큐브에는 가르시니아캄보지아 추출물이라는 문구가 달려있고 이 제품에는 녹차 추출물 제품이라는 문구가 달려있습니다. 그런데 둘 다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하다 보니까 이 둘 다 그냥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 제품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하지만 이 두 제품은 완전히 백 퍼센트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 이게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먼저 이 가르시니아캄보지아 추출물 제품은 어떠한 영양 성분이 들어있냐면은 hydroxycitric acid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우리는 탄수화물의 종족입니다. 뭐 빵, 밥, 면, 뭐 디저트 케이크, 엄청나게 많은 탄수화물을 먹곤 하죠. 그런데 우리 모두 어렸을 때 기술가정 시간에 배운 게 있을 거예요. 탄수화물을 이만큼 먹으면 이 탄수화물은 뭐가 된다? 우리가 일상생활에 움직일 수 있는 에너지원이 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에너지원이 되고 남은 탄수화물은 어디로 갈까요? 맞습니다. 바로 이 탄수화물은, 남은 탄수화물은 지방이 되고 맙니다. 마치 저희 뱃살처럼 바뀌고 말아버리는 거죠. 그런데 이 에이치씨에이, hydroxycitric acid라는 물질은 이 남아있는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변환하려고 할 때 이, 이 제품명처럼 블럭, 비엘오씨케이, 이 변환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즉, 탄수화물 많이 먹었을 때 남는 이 잉여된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바뀌는 그 작용을 막아주는 제품인 거죠. 그렇다면 이 커트큐브는 어떻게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어, 이런 음식이 있어요. 치킨이라고 하죠. 어, 닭을 기름에 자글자글 튀긴 바로 그 음식입니다. 우리는 기름에 튀기는 거라면은 신발도 맛있다라는 명언이 있는 것처럼 뭐 치킨도 튀기고 치즈도 튀기고 감자도 튀기고 뭐 다 튀깁니다. 새우도 튀기고 그 튀긴 음식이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기름에 자글자글하게 튀긴 음식을 먹으면은 아까 전에는 탄수화물이 그래도 남은 놈들이 지방으로 바뀌었지, 그냥 지방이 그야말로 몸으로 직격탄을 식이지방이라고 합니다. 녹차 추출물 안에 있는 이 카테킨이라는 원료는 어떻게 이 식이지방을 막느냐? 이 제 뒤가 우리 혈관과 어, 혈관 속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저기 앞으로 해서 식이지방이 저한테 걸어와요. 내가 카테킨이야? 그러면 어? 너 지방이니? 그럼 지방이 그러겠죠. 어, 나 지방이야. 그럼 한마디 하겠습니다. 너 컷! 입구 컷! 이게 바로 커트큐브가 하는 원리입니다. 쉽죠? 맞습니다. 카테킨은 이렇게 식이지방이 몸속으로 들어오는 것들을 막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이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적혀 있듯이 체지방 감소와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supplement라고 기능 식약처에서 인증을 받게 된 것이죠. 네, 그렇게 오늘 이 블럭 큐브와 커트 큐브의 차이점, 즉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과 녹차 추출물 제품의 차이를 알아보았습니다. 즉 이 둘 중에 어떤 걸 먹을지 고민하지 마시고 둘 다 먹으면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오늘 내가 뭐 밥, 빵, 떡, 파스타, 국수 등 탄수화물이 좀 과도하게 들어있는 식단을 먹었다라고 하시면은 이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변화하지 않게 도와줄 수 있는 블럭 큐브를 드시고, 내가 오늘은 뭐 밥이나 빵, 탄수화물을 얼마 먹지 않았는데 튀김류나 지방류들을 많이 먹었어. 그러면은 이렇게 식이지방을 뭔가 이렇게 커트해 줄 수 있는, 그래서 커트해줘서 체지방 감소와 혈중 콜레스테롤 도움을 줄 수 있는 커트 큐브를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추출물 제품과 녹차 추출물 제품은 어떻게 달라요? 라는 질문에 명확하게 이해가 되셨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다이어트 보조제, 다이어트 건강기능식품 먹으면 살이 얼만큼 빠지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진짜 많습니다. 내가 어제 라면 한 그릇 먹었는데 이거 먹으면 라면 한 그릇 사라지나? 모릅니다. 사바사 케바케입니다. 특히 이 다이어트 건강기능식품은 다이어트 보조제이기 때문에 내가 적절한 식이조절과 적절한 운동과 이런 다이어트 건강기능식품이 삼박자가 맞춰져야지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 제품들만 먹는다고 할 때는 제가 원하는 혹은 우리가 원하는 그런 식스팩들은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제가 어, 제 인체 실험 결과를 통해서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가지 질문에 대한 정리가 끝났고, 오늘은 이렇게 일 편으로 마무리하지만 다음 이 편은 큐브미 다이어트 라인에서 알로에 전입으로 만들어진 이 엠티큐브와 그리고 멀티 기능성 복합 슬림 큐브에 대한 설명을 덧붙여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좋은 밤 되세요. 빠이빠이.